그리고 한 우리 기자님이랑 한 15분 정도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까지?
그 정도.
나는 위대한 작품을 읽을 때마다 그들에게 끌려 들어간다. 겁 많은 어린애처럼 조심스럽게 그들의 옷자락을 붙들고 그들의 걸음걸이를 따라 시간의 강을 천천히 걸어간다. 오늘 이야기 나눌 책 문학의 선율, 음악의 서술의 일부분을 읽어드렸는데요. 오늘 제 앞에 이다혜 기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뵙다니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이 북클럽 진행 맡으신 걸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많은 청취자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르신 책이 문학의 선율, 음악의 서술인데요.
네.
제목도 좀 신선하고요. 저는 이 표지를 보는 순간 이건 읽어야 되는 책이다.
네.
<laughs> 네, 보자마자 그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네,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네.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표지를 보시면 표지가 굉장히 심플해요. 요즘에 모두가 보르헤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마치 짠 것처럼.
그쵸. 이거 마르지 않는 샘처럼.
예, 마르케스 이야기도 거의 한 제가 보기엔 7할 이상의 확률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저도 이거 읽으면서 장바구니에 책이 몇 권이 들어가는지 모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제가 아예 안 읽어본 작가들도 되게 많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 리스트 같은 이제 화려한 새 시대를 맞이하는 이런 작곡가들이 막 앞으로 달려나가는 동안 브람스는 혼자 외롭게 그 자리를 지키면서 꿋꿋이 곡을 쓰던 그런 작곡가라는 점이 상당히 우아하게 서술이 되어 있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막 앨범 내겠다고 곡 작업 막 하고 있으면 글을 쓸 수 있는 에너지나 그런 글감이나 이런 게 다 소진되어 버리는 느낌?
네. 그렇죠.
창작력이라는 게 만약에 있다면 그런 걸 다 써버리는 느낌이어서.
네. 꼭 이 책을 읽으시면서 들으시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재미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도, 맞아요.
예, 예.
저도 레닌그라드 들으면서 이 책 읽었고요.
네.
이 차이코프스키에 대한 상당히 변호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사람의 감정을 막 이렇게 격동시키는 것이 그게 뭐 잘못된 거냐, 그게 예술이 하는 일 아니냐라고 미화가 변호를 하는데 차이코프스키 비창 같은 거 틀어놓으시고 <laughs> 읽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드는 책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한 책 문학의 선율, 음악의 서술이었습니다. 이다혜 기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좋아. 아, 두 분이 또 너무 편하시네. 잘 맞으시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함께 네.
혹시 시간 조절용으로 음악을 하나 튼다면 짧으면서 아침에 어울리는 거 뭐
음악을 시간 조절용으로 틀 수 있을까요?
나는 있는 거 빼야 될 것 같은데.
같은데?
혹시 몰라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말이 너무 많아. 일단
다 이렇게 쓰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갈게요.
고생하셨어요.
첫 시간이라 약간 긴장해가지고 말을 좀 씹었네요.
잘하셨어, 잘하셨어. 아니에요. 그거 체크해서.
안녕하세요.
바로 오셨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의 바톤 터치로 <laughs> 바로 오시는.
그러니까 무슨 이어 달리기 하듯이 지금 부장님.
아닙니다.
그럼 그냥 MD님이라고.
네네.
네네네네.
박태근 부장님 오셨어요. 약간 그런
저는
아, 좀 이상하네요.
그렇게 막.
그런 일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아.
자기 문학을 이야기, 어떤 책을 읽으면 진짜 언어 같은 걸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한데 사례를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한데.
아, 네. 사례가 많아서 첫 녹음. 그 랜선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무지개 같다.
아, 그런가요? <laughs> 친구가 없네.
맞아. 마음을 더 나눌 수 있어.
맞아.
쏟아지는 신간 속에 선택의 고민을 덜어드립니다. 박태근의 우선순위. 네, 오늘은 어떤 신간 소개해 주실 예정인가요?
네, 오늘 가져온 첫 번째 책은요. 제목 들으면 다들 공감하실 얘기예요. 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질문에 대한 책이군요.
맞아요. 이 저자가 김호라는 분인데 기업 컨설턴트, 또 facilitation 이런 전문가고요.
네. Facilitation. 네. 사실 직장 생활 하다 보면 정말 그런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질문을 하는 데 있어서 대답도 그렇지만 사실 질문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질문을 잘 안 하게 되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답을 정해놓고 뭔가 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질문을 해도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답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층위의 대화를 나누는 건데
살면서 받아보신 질문 중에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질문 이런 게 있으세요?
제가 몇 년 전에 그 출판 관련된 강의를 하는데 거기에 온 이 예비 출판인께서 저한테 그런 걸 물으셨어요.
네.
당신의 그 커리어에서 흑역사는 무엇이었습니까? 근데 딱 그 질문을 들었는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질문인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잘 듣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높은 수준의 경청은 질문을 포함하는 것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잘 듣는다는 것은 이야기를 듣고 또 질문을 계속 연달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기도 한 것 같아서요.
음.
이 질문에 대한 책, 잠시만요.
이게
네, 제목이 너무 길어서.
제목 길죠.
네.
<laughs>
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이 책 한번 질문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 책은 어떤 신간인가요?
네, 앞선 책에서 저자가 질문을 디자인하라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방일경 작가의 책 배려하는 디자인입니다.
배려하는 디자인. 맞아요. 가끔 어떤 디자인들 보면 여기 문 손잡이나 아니면 병을 뚜껑을 따는 거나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렇게 병을 따다가도 근데 이게 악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런 걸 어떻게 열지?
음, 음. 어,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배려하는 디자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유니버설 디자인 외에도 또 여러 가지 디자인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가장 멋졌던 거는요. 네덜란드의 디자이너가 유럽의 난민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난민들이 타고 온 구명 보트가 있을 거잖아요.
네네.
구명 조끼도 있을 거고요.
네.
그 소재를 활용해서 파우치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걸 만드는 기획을 한 거예요.
오, 네네.
그리고 그 만드는 제작 과정에 난민들을 참여시켜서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이런 기획까지 해낸 거죠. 이런 걸 보면 어떤 제품 디자인 하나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구하고 또 세상을 바꾸는 일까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책은 배려하는 디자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신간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첫 번째 책은 뭐였고요?
네.
아, 그렇게 할까요?
첫 번째 책, 두 번째 책. 네. 첫 번째, <laughs> 잠시만요.
첫 바퀴 나눠봤고요.
첫 번째 걸 찾다가
제목이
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책 제목은 실패한 제목인데.
맞아, 너무
이야기
봤을 때는
맞아,
나눠봤고요. 첫
호감이 생기는데 기억은 안 되는 제목인.
맞아, 맞아.
말을 못 하겠어.
어허.
네.
봤고요. 첫
그거 있잖아. <laughs> 그렇게 돼. 안녕히
또 뵐게요.
네,
네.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정리하러 가야 돼요. 아니, 시그널이 근데 어디, 너무 잘하시네. 잘하고 계세요.
책장의 재발견을 통해 다시 꺼내어 읽어도 좋을 책을 함께 나누는 김겨울의 책갈피.
오늘 라디오 북클럽 첫방 기념으로 제가 책장에서 골라온 책은요, 메리 로치의 전쟁에서 살아남기입니다. 메리 로치는 미국의 과학 저널리스트입니다. 아무래도 전쟁이 소재다 보니까요, 메리 로치의 책 중에서는 조금 진지한 편에 속하기는 합니다. 가볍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그 가벼움 사이에 슬쩍슬쩍 드러나는 인간애가 잘 발휘된 책이기도 하고요. 주말에 좀 천천히 읽어보면서 어떤 부분에서는 웃음을 터뜨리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있는 책이어서 골라봤습니다. 전쟁 전체가 아니라요, 개별의 한 명 한 명의 인간이 보이는 책이에요. 우리 모두가 한 명 한 명의 인간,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예.
네, 좀 더 길게 해와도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오프닝도 해야 되고 광고도 있긴 한데. <laughs> 저기요. 이다희다님 다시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앞에 길어요. 오늘 앞에 길게 했어.
앞에 이미
그러니까 오프닝하고 들어가 그 이다희 기자 코너 들어가기 전까지가 다른 날보다 길게 했었어요.
라디오 북클럽 김겨울입니다. 눈도 하나, 날개도 하나라서 혼자서는 날지 못하는, 짝을 이뤄야만 날아오를 수 있는 전설 속의 새, 비익조. 중국 고서에 등장하는 비익조의 또 다른 이름은 만만이라고 하는데요.
아니면 좀 그 헝가리안 무곡 말고 좀 더 긴 곡이 있을까요?
긴 곡 많죠?
많죠?
네. 비도 기대해주세요. 광고 듣고 올게요. When October Goes 너무 옛날 노래예요.
아니요, 좋아요.
10월이니까. 그러면 광고 듣고
그 잘랐어요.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해주세요 하고 베리 매닐로우 책, 김겨울의 책갈피도 기대해주세요.
하고 노래 나가면 베리 매닐로가 부르는
베리 매닐로우의 When October Goes 듣고 오겠습니다.
The children running home beneath. Oh, how I hate to see October go.
저희 책에서 나온 클래식 이야기 잠시 다시 할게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지금 너무 힘들어 하셔.
책에서 클래식.
펼쳐요.
저희 책에서 클래식 이야기 잠시 나눴잖아요. 쇼스타코비치의 왈츠 2번 듣고 오겠습니다. 라디오 북클럽 김겨울입니다의 첫 시간 함께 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처음이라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또 긴장되는 마음으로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한 주 한 주 더 여러분과 즐거운 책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디오 북클럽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일요일 오전 6시 5분에 또 다채로운 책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끝곡은 유재하의 지난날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김겨울이었습니다.